저희 ROADFC 필리핀 대표로 임명하신 그 알버트 페로 장군은 정확히 어떤 사람입니까?
씨아이디지라고
네.
옛날에 그 디즈니 플러스에 나왔었어. 그 카지노 차무식, 거기 손석구 씨가 나왔던 필리핀 경찰 있잖아, 동료.
아,
그 필리핀 경찰이 씨아이디지거든.
네.
경찰청 아래서 범죄수사국이라는 곳인데 강력범죄만 다루는 거야. 마약, 조직폭력배, 뭐 살인, 납치, 그리고 고위공직자, 어, 범죄수사 이런 거.
음, 네. 네.
어, 힘이 가장 막강한 소속이지. 거기에 이제 총국장님을 하셨던 분이고, 필리핀 가서 사고 나는 거 있잖아. 한국인 되고 살인, 조직폭력 뭐 이런 것들.
네.
근데 우리나라 경찰들하고 공조를 해서 그 한국인들 범죄자들을 많이 잡았더라고.
음,
그래서 한국인들 범죄자들한테 엄청 무서운 존재더구만 보니까.
음.
있잖아, 그 필리핀에 엘씨에스 그룹이 있거든.
아, 네네네.
음, 재계 십 위권 안에 들어가는 대기업인데, 엘씨에스 그룹의 크리스찬 싱송 사장하고 같이 오거든.
네. 아.
비서진들하고 페로 장군님하고 뭐 좀 이번 시합 좀 관람하시고 동남아 전체에 대해서 ROADFC 확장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회의를 하는 거야.